안녕하십니까. 이철우 도지사입니다. 2021년 한 해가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. 코로나로 너무나 힘든 한 해였습니다. 그럼에도 어려울 때 하나 되는 경북의 정신으로 이겨냈습니다. 묵묵히 삶의 현장을 지켜주신 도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경상북도는 올 한 해 마른 수건을 쥐어짜듯 가용할 수 있는 모든 재원을 투입하고 행복버스를 타고 경북 23개 시구를 돌면서 민생 기 살리기에 동분서주했습니다. 투자 유치 10조, 국비 확보 10조, 연구중심 혁신 도정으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앞서 대응하는 등 도약의 발판도 하나하나 만들었습니다. 새해에도 민생경제를 살리고 미래를 준비하는 데 집중하겠습니다. 도민 여러분, 내해는 호랑이 해입니다. 범처럼 강인하고 용맹한 기상으로 경상북도를 확 바꾸는 2022년을 만들어 갑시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